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하고 어, 웹브라우저를 연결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저희들이 보통 업무를 보시면 디돌 시스템 같이 웹브라우저에서 자료를 입력하거나 확인하거나 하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정리할 때는 엑셀을 제일 많이 써요. 왜냐하면 가장 친숙하고 익숙하고 어, 나, 다른 사람들도 대부분 이걸 쓰기 때문에 엑셀로 데이터를 정리하지만 이 데이터를 실제로 올리는 것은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디돌 같은 서버에 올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문-, 현상들이 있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웹에 올려야 될 때, 혹은 웹에 있는 데이터를 거꾸로 내려서 엑셀로 정리를 해야 될 때, 기본적으로는 뭐 눈으로 보고 제일 많이 쓰는 게 컨트롤 V, 컨트롤, 아, 컨트롤 C, 컨트롤 V를 제일 많이 쓰죠. 근데 이게 건수가 몇 건 안 될 때는 뭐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는 게 문제가 안 되는데, 건수가 많이 늘어나게 되면 이거 자체가 큰 일이 돼요. 그래서, 어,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되냐면, 엑셀에서 웹을 직접 컨트롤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고, 그게 웹 크롤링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엑셀을 어떻게 웹에 데이터를 올리는가, 내지는 웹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엑셀로 내리는가에 대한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엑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보통 쓰게 된 웹브라우저로 크롬이나 엣지가 있죠. 그래서 엑셀에서 직접 크롬이나 엣지로 데이터를 직접 보낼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다른 툴을 쓰게 되는데, 그 툴 이름이 예, 셀레니움이라고 하는 툴입니다. 이 셀레니움을 깔게 되면 엑셀의 브이비에이 코드를 통해서 셀레니움을 거치고, 셀레니움이 각 브라우저의 드라이버를 통해서 예, 지시를 내리거나 거꾸로 데이터를 받아오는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쉽게 예로 드리면 여기가 이몽룡이 되는 거고요. 춘향전에 이몽룡이 여기 있고, 여기가 춘향이 있으면 결국 우리가 이몽룡이 원하는 것을 춘향에게, 거꾸로 춘향이 원하는 것을 이몽룡에게 전달하는 문제죠. 셀레니움은 방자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춘향의 드라이버는 이제 향단이 되겠죠. 예, 이런 구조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몽룡이 방자에게 지시를 내리고, 방자가 그걸 향단에게 전달하고, 향단이 춘향에게 전달하면 예, 하나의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엑셀과 웹브라우저를 연동하려는 셀레니움과 각 브라우저에 맞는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게 되면 엑셀이 두 단계를 거쳐서 예, 그 브라우저를 연결해서 우리가 쓰게 되는 디졸 시스템 같은 업무 시스템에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셀레니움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다시 하나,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셀레니움은 이 사이트에 가시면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가시면 셀레니움 Basic이라고 하는 게 엑셀과 연결할 수 있는 예, 버전이고요. 여기 보면 latest 이 점 영 점 구 점 버전 있죠. 예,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 다운로드가 되고요. 다운로드가 된 것, 된 거를 더블 클릭하면 예, 설치가 들어가겠죠. Next, next, next 하셔서 설치를 완료하시면 되고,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 예, 다시 설치하진 않을게요. 그 다음에 크롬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되는데, 크롬 드라이버는 주소가 이 주소예요. 보시면 브라우저에서 이 주소로 가게 되면 예, 크롬에 딸려있는 브라우저를 다운로드 하실 수 있고, 이 중에서 stable 되어 있는 이 버전을 다운, 보통 다운 받는데, 정확하게는 어떤 버전을 다운 받아야 되냐면 크롬에 보시면 설정에 크롬 정보라고 있어요. 여기 가시면 크롬 정보가 이렇게 나왔어요. 십이, 백이십삼 점 영 점 육삼일 이렇게 나오죠. 크롬 드라이버도 그에 가장 근접한 버전을 받아주시면 가장 안정적이에요. 여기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stable로 가시면 이렇게 쭉 크롬 드라이버 버전이 나오는데, 어, 크롬 드라이버 육십사 버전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보통 지금 거의 육십사 버전 그 비트를 쓰실 거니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다운로드는 그냥 하면 다운로드 되지 않고 이 주소를 복사하셔서 주소창에 넣게 되면 예, 다운로드가 되죠. 그래서 다운로드 폴더에 가시면 크롬 드라이버가 나왔죠. 자, 요거, 요, 요거를 요 이제 압축 파일 중에 압축 파일을 들어가 보시면 실제로 필요한 건 크롬 드라이버라고 하는 요것만 필요하거든요. 얘를 압축을 푸셔가지고 셀레니움이 깔려 있는 위치에 복사를 해주시면 되는데, 셀레니움이 깔려 있는 위치는 보통은 이 위치에 여러분들의 사용자 아이디의 AppData의 local의 Selenium Basic이라는 폴더로 가시면 되는데, 이게 아마 AppData가 숨김 처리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쉽게 찾아가는 방법을 어떻게 찾냐면, 윈도우 마크를 가시면 셀레니움이라고 이제 메뉴가, 셀레니움을 설치했으면 셀레니움 Basic이라고 메뉴가 생겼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서 뭐 아무거나 하나 Start Chrome으로 한다고 치면 여기 오른쪽 클릭하셔서 자세히를 보시고 파일 위치 열기를 하면 이렇게 파일 위치가 열릴 거예요. 근데 이걸 보시면 크기가 거의 이 킬로바이트밖에 안 되죠. 얘는 실제 파일이 아니라 파일의 바로가기 위치만 갖고 있어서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똑같이 속성을 우클릭하셔서 속성을 가시면 파일 위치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파일 위치 열기를 누르시면 예, 바로 AppData의 local의 Selenium Basic까지 오신 거예요. 스크립트보다 요 위로 가야 되니까 한 칸 위로 오시면 여기다가 아까 다운받았던 크롬 드라이버를 복사를 하셔서 이 위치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파일하고 겹치니까 업데이트 할 거냐고 하는데 예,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최신이니까 굳이 업데이트는 하지 않을게요. 이렇게까지만 설치하시면 어, 엑셀에서 셀레, 셀레니움을 통해서 크롬을, 크롬 드라이버를 통해서 크롬으로 연결할 수 있는 예, 준비는 다 끝난 거예요. 예, 이상으로 엑셀과 크롬을 연결하기 위한, 예전에 엑셀과 엣지를 연결하기 위한 방법, 셀레니움을 어떻게 설치하는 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